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도 넷플릭스나 왓챠, 뭐 티빙 이런 거 보시나요?
네, 보죠.
아, 그럼 거기서 혹시 환승연애나 무슨 체인지 데이즈와 같이 남녀가 둘이 나와서 이런 짝을 이루고 데이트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보신 적 있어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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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본 적은 없는데, 그러니까 광고는 봤어요.
아, 그럼 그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과연 이런 데서도 인연을 찾을 수 있을까요?
음. 근데 지금 뭐 저도 이제 그런 걸 보고 뉴스로 듣고 뭐 인스타 별그램에 이제 막 그 뭐 진짜 열애 중이다, 뭐 같이 뭐 좋은 관계로 나가고 있다, 뭐 그런 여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요즘에 제가 그런 걸 광고를 많이 보는데 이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프로그램이 약간 인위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.
어, 네.
그러니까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, 그러니까는 그런 게 좀 세 보이고 인연은 만날 수 있지만 그 인연은 길게 가지 못한다, 나는 그렇게 봐요.
음, 약간 뭔가 대본이 있다?
그쵸, 그쵸. 서로 이렇게 약간의 자기 감정보다 더 뭐 감정을 쏟거나 아니면은 더 액션을 좀 더 취하는 거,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.
네. 네. 음,
어,
그러면 이제 그 남녀 말고도 이제 트랜스젠더나 이런 성전환하신 분과 같이 퀴어 프로그램도 있는데 이들을 봤을 때도 그런 운명이란 게 보이나요?
음, 음, 음,
이 남자와 남자, 여자와 여자, 뭐 성전환을 한 여자와 남자 이렇게 해서의 그 둘을 봤을 때도 그런 인연의 합이 보여요?
음, 음. 그러니까 인연의 합의하고 일단 그 전제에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저도 이제 그 동성연애 하시는 분, 그러니까 이라고 해야 되나?
네. 퀴어들.
네, 퀴어들 분들 보시면은 상담을 가끔 받았어요. 제가 상담을 몇 번 해봤는데 이분들은 일반 사주가 틀려. 그러니까 남잔데 여자 사주고 여잔데 남자 사주고 약간 그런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.
어, 네, 네,
그래갖고 보면은 궁합을 보러 오거나 거의 그런 분들은 대부분이 오는 게 애인 때문에, 연인 때문에 많이 오거든.
네.
그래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길게 가지를 못하더라고.
음,
끽해야 뭐 많이 해야 뭐 1년, 6개월? 뭐 젊은 분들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길게 못 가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프로그램에서 인연이 맺는다는 게 솔직히 그분들은 연예인이 아니잖아요.
네. 맞아요.
연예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잠깐 인위적인 게 잠깐 내 눈으로 보이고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인연은 길게 가지 못한다고 봐요.
음,
억지로 하는 느낌?
그럼 이제 남녀가 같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프로그램이 많잖아요.
음, 음.
왜 사람들은 이런 거에 열광을 할까요?
그러니까 지금 요즘 이게 트렌드더라고. 이거 왜 방송이라는 자체가 뭐 하나가 뜨기 시작하면 막 따라하는 성향이 있긴 하지만 뭐 옛날에 뭐 트로트 그것처럼 트로트 뭐 그것처럼 그것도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.
네.
하나가 대박이 뜨니까 지금 따라는 하는데 그 따라하는 게 이게 경기도 안 좋고 약간 어디 기댈 데가 없으니까 이건 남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자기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그리고 요즘에는 왜 결혼도 안 하는 사람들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오히려 연애도 귀찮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.
네.
뭐 돈도 들고 뭐 육체적, 정신적, 금전적으로 그 쏟아붓는 게 아깝다 그 시간이. 차라리 그 시간에 나는 내 개인 생활과 내 자가 생활을 더 행복하게 하려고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진단 말이야. 그러면서 그런 프로그램마다 대리만족을 하는 거야.
음,
내가 연애를 못하니까 저기는 연애하는 사람을 보고 아 내가 저 대리만족을 하는 거. 그리고 우리가 먹방도 그렇고 강아지 방송도 그렇잖아요.
네.
내가 못 키우니까 그걸 보면서 위안을 삼고 먹방도 요즘에 워낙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제대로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막 하시는 분들이 그 먹방을 보면서 대신 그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그런 성향이라고 난 보거든. 그러니까 이것 역시 미팅 프로그램 역시도 내가 연애를 안 하고 안 하니까 그 사람들을 연애를 통해서 저 이쁘고 잘생긴 친구들이 연애를 하는 걸 모습을 보고 대리 만족하는 게 아닌가.
네. 음,
솔직히 그런 건 좋은 게 아니거든. 지금 뭐 우리나라 세계적으로 인구도 그렇지만 지금 워낙 다들 살기가 힘들어.
네.
그렇잖아요. 집 한 채 평생 벌어도 집 한 채 살기도 힘들다고 하는 시대에 결혼을 막 하라고 그건 아니지만 근데 요즘 다 여론조사 보면은 결혼 안 한다. 애 안 낳는다. 다 그런 것 같아.
음,
나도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좀 그런 거 보면 안타깝지.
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뭐 환상을 갖고 있는 시청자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 네.
이런 사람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요.
TV 프로그램이나 우리 유튜버도 그래. TV 프로그램의 모든 매체들이 매체는 매체일 뿐이고 그 기획이 된 프로그램이 뿐이야. 거기서 그냥 재미로만 보고 저기로만 알아야지 거기에 너무 몰입돼서 아 진짜 어떻게 보면 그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. 그러니까 사리 분별해갖고 재미로만 본다면 아무 상관없는데 거기에 너무 깊이 빠져들어가고 그 사람에 대해서 감정까지 자기가 컨트롤 하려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.
네, 오늘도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.
네.